공부 잘하고 있나? 취업은 언제 하나? 결혼은 언제 할래? 아이는? 나 때는 말이야. 걱정해서 하는 말이라는 건 알지만 듣는 사람 마음은 가볍지 않습니다. 올해 설 만큼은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? 남들처럼 안 살아도 괜찮아. 네 방식대로 살아도 충분해. 네가 버틴 하루하루가 자랑스럽다. 올해는 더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. 이번 설에는 괜찮아질 거라는 응원과 잘 될 거라는 덕담이 더 많이 오가길 바랍니다. 마음 편해지는 명절, 웃음 가득한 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.